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 같이 살펴볼 종목은요, 에, 아, 에이치피에스피라는 종목입니다. 에이치피에스피. 자, 이 종목은요, 그 반도체 관련주죠. 어, 반도체 열처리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 만들어서 어, 글로벌 그 시스템 반도체 업체라든가 아니면은 국내 그 메모리 반도체 업체, 어, 이런 곳에 에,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일단 기업 내용 좀 간단히 살펴보면은요. 음, 자, 일단 발행 주식수는 한 팔천만 주 정도 되고 있고요. 그리고 유통거래 주식수는 어, 사천육백, 칠백만 주 정도. 어, 시가총액이 어, 거의 삼조죠. 그죠? 어. 일단 대주주가 지분을 많이 갖고 있죠. 그죠? 어, 사모펀드에서 갖고 있고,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에서도 갖고 있고, 예. 자, 매출 부분 좀 살펴보면은요. 음, 매출 꾸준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매년 어, 매출액 어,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매년 어, 이렇게 증가하고 있고, 올해도 지금 음, 예상치가 증가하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죠. 유보율도 오백 퍼센트가 넘고요. 어, 부채도 거의 없습니다. 이십사 퍼센트밖에 없어요. 어, 지금 현재 어, 신용잔고율도 뭐 이 퍼센트대, 예. 뭐 전혀 문제 없고, 뭐 이 재무적으로 뭐 좋은 회사죠. 굉장히 어, 재무적으로 어, 나무랄 데 없는 어, 그런 회사입니다. 그런 어떤 부분이 지금 현재 음, 주가에 녹아 있는 게 아닌가 아, 생각이 됩니다. 이게 보통 보면은 이 종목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죠? 어, 이제 일 년 조금 넘었는데, 보통 제가 이제 신규 상장주들 웬만하면은 어, 매매를 좀, 음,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유는 보통의 경우 상장을 하고 난 다음에 좋은 흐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보통은 한번 밑으로 하방으로 빼고 난 다음에 몇 년 동안 그 하방에서 작업을 치고 난 다음에 다시 에, 들어 올려서 큰 시세가 나오는 그런 흐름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거의 대부분 보면은 상장하는 종목들 보면은 트래킹 해가지고 이렇게 차트를 좀 뜯어 보면은 그런 흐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 그런 흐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종목은 뭐 원체 어, 그 매출이라든가 어, 어떤 영업이익 부분에서 어, 좋은 부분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과정 없이 지금 주가가 어, 자리를 잡고 한 단계 올라가고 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지금 그런 흐름으로 음, 전개가 되고 있죠. 지금 어, 주가의 흐름이. 자, 보시면은 자, 상장 초기에 상장 초기 흐름을 좀 볼게요. 자, 상장 초기에 이런 식으로 어, 어, 요 그 만 삼천구백오십 원 그리고 만 육천 원 이 캔들 딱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이 캔들 전후로 해가지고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보이시죠? 어, 이런 식으로 박스의 흐름을 보이면서 한 육 개월 이상 이런 식으로, 그죠? 어, 육 개월 이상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없다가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트리면서 좋은 흐름이 이렇게, 예, 나오죠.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또 보면은 중요한 구간이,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중요한 구간은, 어, 올해 칠월 십사일 날 만들어진 이 캔들입니다. 이 캔들. 음, 삼만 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삼만 오천삼백 원, 삼만 천오백오십 원, 삼만 오천삼백 원. 자, 마찬가지로 이 캔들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지금 이 캔들에서 이런 식으로, 어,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어, 이때와 마찬가지입니다. 음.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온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일단, 어, 기준이 되는 캔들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한 육 개월 정도, 어, 이런 식의 흐름이 만들, 만들고 난 다음에 자리를 충분히 잡고 난 다음에 거래량 붙이면서 상승 흐름, 음, 상승 흐름 나오면서 보통은 이제 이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캔들이 꼭 만들어져요. 그럼 이제 그 캔들을, 어, 밟고, 밟고 더 큰 상승의 흐름이 나올 것인가, 아니면은 그 캔들을 이제 기점으로 해서 이제 하락 흐름이 만들어질 것인가, 아, 정리, 정리하는, 어, 시세를 정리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것인가가 이제 결정이 되게 되는데, 기술적으로 보면은, 음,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앞전 흐름과 비슷한 흐름이, 어, 지금, 음, 전개가 되는, 어, 그런 양상이라는 거죠. 어, 물론 주식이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앞전에, 어, 중요한 캔들 박아놓고 난 다음에 이렇게 횡보 흐름 보이다가 이렇게 상승 흐름이 결과적으로 나왔던 것처럼, 음, 그런 흐름을 이제 기대를 하는, 어, 그런 과정에서, 어, 밀어버리는 그런 어떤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주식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지금 흐름상 보면은, 흐름상 보면은, 어, 앞전에 나왔던 흐름이 다시, 어, 되풀이될 가능성이 일단은, 어, 커 보인다 해서 지금 이 종목은요, 굉장히 모르겠습니다. 그 이 회사의 어떤 성장성이라든가 기술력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복잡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차트는. 어, 지금 중요한 구간이 딱 이 두 구간밖에 없어요. 어, 해서 지금 주가의 위치에서는요, 지금 이 캔들을 잘 보셔라. 어, 이 삼만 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삼만 오천삼백 원. 어, 이 캔들을, 어, 지키고 이런 식으로 횡보의 흐름이 나오면은 이 앞전에 이 상, 이런 상승 흐름처럼 이 캔들을 밟고, 어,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어, 대신에 음, 기대와는 다르게 이 캔들이 만약에 무너진다. 어, 무너지게 되면은 안 좋은 상황이 예, 연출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캔들을 만들어 놓고 이 안에서 이런 식으로 어, 횡보를 하면서 어, 지금 뭔가 물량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털어내는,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어. 자, 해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요, 어, 지금 보시면은 일단 흐름은 좋습니다. 흐름은 괜찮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가 이렇게 거래량 죽으면서 어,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 세워놓고 어, 윗꼬리 달고 밀리긴 했지만은 어, 이런 식으로 어, 지지의 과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박스 상단에서 이렇게 거래량도 터트려주고, 그죠? 그리고 또 거래량 죽이면서 지금 어쨌든 어, 한 이번 달 들어서 계속 이런 식으로 어, 지지의 흐름, 그러니까 다시 올려놓고 난 다음에 어, 지지의 흐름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앞전에 이제 보셨다시피 이렇게 올려놔도 또 언제 또 무너질지 모르는, 어, 그리고 또 밀린다 하더라도 다시 넣어놓는 그런 흐름들이 지금 계속 어, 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좀 단기적으로 어떻게 좀 음, 대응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어, 대신에 이제 좀 이제 중장기로 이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 평단이 뭐 얼마신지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법이 좀 달라지시긴 하겠지만은, 만약에 평단이 이 캔들 안에 어, 이런 구간에 만약에 위치해 있다? 그러면은 어, 만약에 밀리게 되면은 어, 일단은 어, 뭐 일단은 뭐 현금화를 했다가 다시 앞전에 뭐 이런 식으로 내려올 때, 어, 지지 테스트 하러 내려올 때 이런 구간에서 뭐 재매수를 한다든가, 어, 아니면은 뭐, 뭐 이런 하방에서 지금 매수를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캔들 훼손되지 않으면은 그냥 들고 가시면 되는 거죠. 그죠? 어, 어쨌든 어, 이런 어, 자리 잡는 흐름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런 상승을 만들어냈듯이 음, 이 캔들 만들어 놓고 이 안에서 이런 식의 흐름을 보이다가 또, 어, 더 좋은 흐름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어, 뭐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죠? 어, 해서 본인이 지금 음, 평단이 얼마인지를 보시고 거기에 맞게 어, 대응 전략을 좀 만들어서 어, 가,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차후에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음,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적으로는 어, 중요한 구간이 두 구간밖에 없어요. 이제 차후에 혹시 에, 중요한 캔들이 또 어, 나오게 되면은 어, 그때 그걸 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 만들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